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의대 정원 확대 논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한국의 의사가 정말 부족한가 이 문제를 얘기했는데, 네, 오늘은 단도직입적으로 <laughs> 그래서 의대 정원을 늘려야 되냐, 아니면 의협이나 이런 또 많은 의사분들이 뭐 주장하시는 것처럼 뭐 늘릴 필요 없는 거냐, 요걸 한번 얘기해 봤으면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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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상황이라는 게 있으니까 의사인 저로서 난처한 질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저는 어떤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우리나라 정부의 의료에 대해서의 특징이 있었어요, 정책에.
음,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재정은 정부가 관여를 하고 대책을 많이 세워요.
음,
그게 건강보험으로 표현돼요.
아,
그래서 건강보험료를 어떻게 할 거냐, 보장 범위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이슈도 되고 논란도 되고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의료 공급 체계에 대해서는 정부는 손을 놓습니다.
음, 아,
공급 체계는 민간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의료기관이 있지만 사실 전체 의료기관의 10%도 안 되고요.
네,
외국에 비해서는 OECD 국가에서 턱없이 부족하죠.
음,
그래서 지난 한 20년 사이에 큰 변화들이 있었는데 이런 변화들, 의료 공급 체계에서의 변화를 주도한 거는 그냥 민간 영역이었어요.
민간이다. 공급 체계라고 하는 거는 결국 병원.
어떤 병원이 만들어지고 그 병원이 어떻게 운영되고, 그래서 이런 방식인 거죠.
음,
우리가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암 환자가 늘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어떻게 된 거냐면 나라에서 암 환자들이 이렇게 느니 암 환자 치료를 잘하려면 관련한 전문 인력을 어떻게 키우고 이거를 치료할 수 있는 시설이 어떻게 만들고 또는 어떻게 지원을 하고, 그래서 각 지역마다 인구마다 어느 정도의 암 환자가 생길 테니 그거를 치료할 수 있는 의료 역량이 그 지역에 어느 정도 배치되고, 이런 식의 계획, 그럼 이게 부족하다면 어떻게 그걸 채워낼 계획을 세우고, 이런 과정이 아니라요.
음, 모자른다면 어떻게 보충하고, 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은 시민들이 요구했죠.
네,
암부터 무상의료.
네.
이렇게 해서 암 환자들의 건강보험 보장률이 획기적으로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뭐 이제 자기 본인 부담률이 뭐 20%면 암 환자 같은 경우는 5%까지 내려간 거죠.
네, 5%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암 환자들이 진료받기 편해졌죠.
음,
그래서 예전에는 <laughs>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서 치료를 안 받던 분도 병원에 왔고요.
네,
그리고 고령사가 되면서 암 환자들이 늘었죠. 그래서 대형 병원, 서울 수도권의 대형을 보면 암센터가 다 있습니다.
네.
이런 과정으로 해결을 해온 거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건강보험이 보장하면서 접근성도 좋아지고 병원 입장에서도 수익이 되는 것 위주로 어떤 민간 차원의 대응으로 우리가 필요한 의료 서비스가 채워져 왔던 거지 나라의 계획에서 생긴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으로 말해서 예를 들면 건강보험에서 보장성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는 한데 시민들이 병원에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이런 경우에 의료 서비스는 민간에서 책임을 못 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소아과가 그런 거고 필수 진료과 중에서도 그런 게 나타난 거잖아요.
야, 산부인과.
예, 산부인과도 그렇고. 그러면 요 상황을 그대로 인정하면 어떤 논리가 펼치냐면 의사들은 그래서 수가 얘기를 합니다. 수가를 올려줘야 문제가 해결될 거다.
네.
저는 반은 맞는 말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이죠. 수가도 올려주고 관련돼서 보장성도 높여줘야 돼요. 그래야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가고 그러면서 이제 그 민간에서도 그쪽 영역을 투자하면서 영역 확대하겠죠.
그러니까 민간에서 어쨌든 돈이 돼야 뭐 투자도 더 하고 뭐 이럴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우리나라 의료의 공급체제의 현실이라는 거거든요. 이런 현실에서 그렇다면은 모든 문제를 수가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로 해결할 수밖에 없느냐. 우리나라 전체 의료 시스템에서 지속 가능한 방식이냐. 우리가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만약 그게 맞다면 수가를 통해서 지금처럼 정부는 재정적으로 수가라는 어떤 재정수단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되는 거 맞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문제는 그렇지 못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출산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아이 수 자체가 지금 줄고 있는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지역의 인구가 줄고 있잖아요.
네, 뭐 지방 소멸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네네. 그럼 그거를 어떻게 수가라는 형태, 재정수단이라는 형태로서 다 그걸 커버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근본적 의문을 저는 가지고 있는 거죠. 결국 뭐냐면 저는 민간 체계, 그러니까 우리가 공급 체계에서도 정부가 자기가 적자를 보더라도 책임져야 된다는 거예요. 서비스를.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위해서 정부가 직접적으로 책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그러지 않으면 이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채워나가기 어려울 거다.
그러면 그 말은 지방에 뭐 공공의료원이나 이런 걸 많이 지어야 된다?
그거는 뭐 여러 형태가 있을 수 있죠. 직접적으로 공공병원을 새로 짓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역에 있는 민간 병원에게 어떤 공공의 의무를 쥐어주고 거기서 그 기능을 담당하게 하는 여러 방법이 있는 거죠.
아니면 뭐 지방 국립대 병원을 육성한다? 뭐 이게 뭐 정부 방침이기도 하죠.
예, 예. 그런 방법이죠.
네.
네네. 그런 것이 동반돼야 되고, 그러면 그런 의료기관에 의사들이 가서 근무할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야겠죠.
음,
네. 다시 말해서 이제까지는 공급 측면에서, 공급자 측면에서 의료기관과 의료 인력이라는 측면에서 정부는 특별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었어요. 네. 하지만 이제부터는 적어도 이런 필수 의료 서비스에 대해서는 민간 차원에서 흐름을 보고 그러면 부족한 부분에서는 정부가 어떤 정책과 어떤 수단을 통해서 이 부분을 채워서 시민의 건강권을 그리고 의료 서비스에 대한 요구를 해결할 건지에 대한 대안을 정부가 집행해 나갈 시기가 점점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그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부가 할 일이 많은데 이번 정부한테는 기대하기가 힘들겠다 이런 <laughs> 생각도 드는데요.
네. <laughs> 뭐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겁니다. 의대 정원을 늘림으로써 부족한 의료 서비스를 채워나겠다고 하는 정부의 주장에 대해서 저는 되게 공허하게 느끼는 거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즉 의료 공급 체계와 의료 인력 양성의 측면에서 정부가 어떻게 하겠다는 구체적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이건 실현되기 어렵고, 결국 그러다 보니까 의협에서 얘기하는 건 수가 얘기하잖아요.
음,
그건 현재 정부의 정책에 맞는 주장인 거죠.
네, 그렇죠. 음,
정부가 여기에서 직접적 손을 안 대면 남는 수단은 재정수단이에요.
음.
그 재정수단이 결국 수가로 표현되거든요. 근데 수가 인상은 또 하나 이제 시민들에게는 또 의료비, 요소가 되죠.
반발이 생기는 거죠.
복잡한 문제가 또 있죠. 그러니까 의협은 현재 어떻게 얘기하냐면 제도 개선이 먼저 되어야만 의대 정원의 확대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의협에서 얘기하는 제도 개선 중에 많은 부분은 이제 수가 문제가 좀 포함되어 있죠.
아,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가 문제도 여기가 당연히 포함되지만 새롭게 이제 공급 체계에 대해 이 의료 양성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계획에 나서야 돼. 이게 제가 어렵게 말씀드렸는데요. 딱 오히려 이겁니다. 이번에 국립대병원 강화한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네.
국립대병원에 좋은 의사가 근무할 수 있게 정부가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은 아니다.
지금도 좋은 의사분이 많이 계시죠.
음,
그런데 그분들이 고민하고 있고 그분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국면인 거죠.
음, 아,
네. 제가 국립대병원 근무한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좋은 의사분들이 국립대병원에 가서 그 국립대병원이 정말 지역에서 제대로 된 병원이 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정말 투자를 해야죠.
음,
저는 투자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번 정부 발표에는 좋은 말들은 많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재정 투자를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이 구체적인 계획이 하나도 없어요.
좋은 말들은 많은데. 일단 느낌이 그냥 좋은 말 대잔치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네네. 보건복지부에서는 계속적으로 이런 고민을 하죠.
음,
이런 고민을 하는데 이제 기재부에서 항상 이제 그런 과정이 우리가 봐오잖아요.
아,
근데 문제는 이러다 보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계획에 대해서 신뢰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이제 숫자도 안 나오니까 의대 정원 확대도 숫자는 안 나오고 그냥 뭐
네. 그거는 이제 아직 이제 정치적인 그런 걸로 그렇게 된 거겠죠. 네, 그래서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왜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고 하느냐? 무슨 의사가 부족한 거냐? 그렇다면 그 의사를 단지 의사를 늘리겠다가 아니라 부족할 그리고 부족할 거로 예상되는 그 전문 인력을 어떻게 양성할 거냐? 이렇게 계획이 나가야 된다. 이게 저의 입장인 거죠.
근데 이제 기존의 어떤 그 의사 정원 늘리는 거 관련해서 나오는 게 대표적인 게 뭐 지역 의사제가 있고 뭐 또 공공 의사제가 있고 이런 거 같던데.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나온 게 부족한 인력을 어디로 볼 거냐 문제죠. 지역의 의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사 수를 늘려야 된다는 분은 그러니까 지역 의사제라는 제도를 도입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에 있는 의대가 있고 지역 전역으로 지역 출신의 학생들을 뽑아서 그 다음에 일정 정도 이제 의대 그 수업료나 이런 거를 재정 지원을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정 지원을 해야 그렇게 의사가 됐으니 대신 10년 동안 그 지역에서만 활동해라.
아,
이런 게 골자인 지역 의사제. 이거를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추진하려고 했었죠. 예, 예.
근데 좌초됐죠.
네, 자초됐죠. 이제 뭐 의협에서도 반대하기도 하고. 저는 이 지역 의사제에 대해서 시도할 만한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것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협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던데요. 거의 10년이거든요. 그 지역이라는 게.
네.
제가 법안을 지금 확인을 못해서 정확하진 않은데 대체로 의사 자격증을 따고 10년이라고 보거든요. 지금까지 비슷한 제도를 보면.
네.
근데 의사하고 인턴 1년 하거든요. 레지던트가 보통 요즘 3년입니다. 그다음 세부 전문의를 1년 내지 2년을 해요. 그럼 6, 7년을 사실 수련 과정이거든요.
아.
남자의 경우는 군의관으로 가면 3년이에요.
그럼 벌써 9년, 8, 9년 되는 거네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실효성이 없다고 봅니다.
아하.
요즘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과가 물론 인기과가 있고 필수과가 있어서 좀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 인턴 레지던트를 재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이러저런 과정을 생각하면 10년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 지역 의사제의 애초 취지를 살린다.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진짜 10년이라고 했을 때는 야, 10년 동안 지역에 봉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임닥터 얘기 듣고 나니까 뭐 한 최장 9년까지 빠진다 그러면 예.
네. 그럼 현실은 뭐냐면은 예를 들자면 지역 의사제 된 분은 수련을 서울 지역에서 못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지역에서 활동해야 되니까.
근데 거기서 수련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뭐 짧게는 1년, 뭐 길게는 한 3년 그 지역에서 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은 다른 데서 일하는 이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좀 실효성이 있게 좀 논의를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냥 아주 단순하게만 생각하면 그럼 뭐 15년으로 늘려야 돼?
현
뭐 그런 또 반발이 또 클 거 아니에요.
어쨌든 애초 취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반발보다는 그렇게 15년, 20년으로 늘렸을 때 그러면 지역의사제를 통해서 동의해서 의대에 오는 사람이 몇 명 있겠냐. 즉 그래서 실효성이 논란이 되는 거죠.
음, 네.
예. 우리가 그 제도가 운영될 수 있는 취지를 본다면 그래서 아마 더 10년에서 더 못 늘린 것 같아요. 그게 현실적인 지금 저희가 문제인 거죠. 제도 자체가 실효성이 있으려면 기간을 더 늘려야 되고, 그러니까 기간이 더 늘려지면 그런 루트를 통해서 의대로 가는 그 학생들이 좁아질 거 아니냐. 이게 이제 현실적인 고민이겠죠. 하지만 10년 안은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실효성이 없다.
네.
이건 그냥 정치적인 뭐 지역 의료에 대해서 뭔가 했다 이런 정치적인 그런 것밖에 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지난 정권에서 한번 실패한 정책이니까 다시 뭐 추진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뭐 지금은 일단 현 정부가 추진할 의사가 없으니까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공공의사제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그래서 공공의료원, 그러니까 공공병원에 근무하는 의사를 이제 그 공공의대를 만들어서 뽑자 이런 내용이거든요. 공공병원에서 일하지 않는 그런 현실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공공병원에 일할 의사를 양성하자 이러면서 공공의대가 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는 그게 어떻게 구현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많은 논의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뭐 지방의사제나 공공의사제보다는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국립대 정원 좀 늘리고 뭐 사립대도 정원 늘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겠어요?
네. 지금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에서 기사를 보면 논란이 되는 게 기존 의대를 늘릴 거냐 아니면 신설 의대를 할 거냐. 그래서 지금 교육부에서 수요조사를 했잖아요.
네.
11개 대학에서 신설 의대, 그러니까 의대를 신설하고 싶다라는 수요가 확인이 됐어요.
음,
뭐 카이스트를 비롯해서 이렇게 그 기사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도 좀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의대를 통해서 의사를 길러내려면 제대로 된 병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병원 수련도 받고.
네, 그렇다고 하면 이게 대학에서 그냥 아, 나 의대 만들고 싶어 해서 그쪽에서 의대를 신설한다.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제대로 된 의사를 만들 수 있는 얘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사실은 본질은, 이 문제의 본질은 앞으로 늘어나는 초고령 사회에서 늘어나는 필수 의료 서비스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런 관점에서 고민이 나와서 의사 수가 더 필요하다, 의대 정원 확대까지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대학에서의 어떤 이해관계가 굉장히 부각되고 더 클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의 생각은 제대로 된 병원을 끼고 의대가 만들어진다.
어,
네. 그래서 기존 의대를 확대하든지 뭐 이런 방식이 되는 게 맞고요. 만약 신설 의대가 된다면 정말 지역에 제대로 된 병원을 나라에서 책임지고 만들겠다라는 계획과 함께 의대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병원 없이 의대만 신설되는 것은 약간 도루묵이다.
아니, 지금 의사가 필요하다면서요. 제대로 된 의사가. 그리고 이미 몇 년 전에 지방의 어떤 이제 수련 기간이 제대로 서지 못한 의대가 폐쇄된 경험들이 있고요. 몇 개 대학이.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아는 일부 대학에도 수련을 받으러 지방 의대인데 서울에 와요. 실제로 뭐 그 울산의대가 또 대표적이죠. 울산의대는 애초 취지가 지방 의료를 강화한다고 해서 만들어진 건데 거기가 아산병원이잖아요, 수련이. 그래서 다 올라와요. 본과 이제 되면은 거기서, 그리고 아산병원에서 수련받아서 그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시 울산 내려가겠습니까?
서울에 있고 싶겠죠.
네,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런 현실이 또 한편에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아까는 계속 우리 그 UPD가 의사 정원 확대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 그래 정원이 는다고 쳐요. 어디를 늘릴 건가, 이 문제를 보면 그것도 복잡한 퍼즐이라는 겁니다.
음,
지금 뭐 지방에서 자신의 지역에 제대로 된 의대 하나 없다 해서 요구하는 요구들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아까 공공의대에 대해서 분명히 좋은 아닌데 이게 정치권으로 가니까 그 정치권이 지지 기반인 지역과 맞물리면서 <clears throat> 특정 지역에 공공의대를 세워야 된다, 이런 논리까지 지금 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합리적이지도 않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애초 목적이랑은 전혀 의대 증원 신증설 문제로 넘어가는 순간 온갖 지역 정치권, 그 다음에 교육기관 뭐 이런 데 이해관계로 해서 이 문제들이 지금 결정되고 있는, 논의되고 있는 모습이 너무 보이거든요. 좀 솔직히 좀 안타깝죠.
심지어 학원가까지 연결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이게 인원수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의대 정원 문제에서 우리가 이 확대 논란의 문제의 핵심이 뭐냐? 저의 입장은 우리나라에 부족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의료 서비스, 앞으로 더 요구될 거라고 하는 의료 서비스, 필요한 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제대로 양성하는 거다. 그런 관점 해법을 찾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게 양립이 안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저한테 양립이 안 되는 걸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대로 된 의사를 키우려면은 신설 의대는 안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나,
근데 신설 의대를 안 세우고 기존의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갔을 때 지역 의료 문제가 해결될 것이냐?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어렵겠죠.
네.
그러니까 지역 의료를 책임지기 위해서 정부가 공급 분야에서 제대로 된 병원을 책임지겠다 나서고 그와 격우지어서 의대라는 게 같이 가지 않은 이상 어떤 제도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는 의대 정원에 개인적으로 뭐 이게 뭐 찬반 이거 갖고 서로 크게 싸울 이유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봐요.
음.
저 솔직하게 말씀드린다면. 네, 네,
근데 이제 또 의사들이 반대하는 경우에 주변에서 보기에는 그냥 자기 밥그릇 지키려는 이기적인 행위 아니냐, 또 이런 도덕적 비난도 많잖아요.
네, 네. 어, 네, 많죠. 그래서 한 가지 이제 그러면서 요즘 나온 기사 중에서 이제 뭐 유럽의 의사들은 의사 수를 늘려야 된다고 의사들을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기사들이 좀 나오죠. 그러면서 유럽의 의사들은 그러는데 한국의 의사들은 왜 이러냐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유럽도 나라마다 제도가 다르지만 가령 주치 제도를 하고 있는 곳에서는 5천 명을 자기가 담당을 해요.
음, 음.
근데 고령사회가 됐어요. 그러면 해야 되는 일이 늘겠습니까? 안 늘겠습니까?
늘어나죠, 당연히. 더 많이 케어를 해야 되니까.
늘어나죠. 더 많이 케어하고. 그러니까 의사 수를 늘리라고 주장하는 거죠. 나 더 힘들어졌다. 이 제도에서 보면. 예. 그죠? 의사 수를 늘은 게 자기한테 이로운 거예요.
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의사 수가 늘어요. 근데 우리나라 의사 중에서 50% 이상 또 개업입니다.
네.
예.
그럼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죠.
개업인은 의사 수가 늘면은 옆에 <laughs> 이렇게 의원들이 느는 거예요.
네.
이걸 경험적으로 느껴요. 그러면은 이분들 입장에서는 의사 수가 느는 게 이로운 거예요. 의사 수가 더 안 느는 게 이로운 거예요.
당연히 안 늘어야 이런 거죠.
지금도 의사 정원이 3,000명 그대로인데 보는 현실은 계속 늘거든요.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자신의 이해관계에 충실한 게 모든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의료제도, 특히 이제 공급 체계는 무한 경쟁 체계인 겁니다.
음,
그런 경쟁 체제다 보니 의사 수가 늘어나고 그 경쟁이 심화된 것을 느끼기 때문에 의사들이 반대하는 것은 너무나 저는 당연한 거라고 보거든요. 만약 우리나라도 주치의 제도가 정착되어 있는 사회였다.
음,
그렇다고 하면은 저는 의사들 입장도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저의 고민은 겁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의 고민이었으면 좋겠다.
네. 도덕적으로 의사를 비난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든요. 해법도 안 나와요. 도덕적으로 의사를 비난하는 그 논리의 해법은 뭐냐면요, 윤리적인 의사를 양성해야 된다는 결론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이 문제의 핵심은 필수 의료 서비스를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의 우리 시대의 노인 과제라는 거고, 이 과제에 충실해 가면 갈수록 어떤 해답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시민분들이 이 문제를 바라봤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도가 된다 하더라도 제대로 보장되기 위해서 더 시민들이 요구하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지역 의사제 문제도 그렇고 의대 신설 문제나 신증설의 문제도 저는 시민들이 구체적으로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지점은 의사수 몇 명 확대할 거냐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원이 늘었다 치면은 어떻게 정원이 늘어야, 그 정원이 어떻게 배분돼야 정말 좋은 것인가. 만약 지방에서 내가 사는 지역에 의대가 생겼다면 이 의대에서 제대로 된 의사들은 어떻게 만들 것이며 그 의사들이 다른 데 안 가고 이 지역에서 일할 수 있도록 어떻게 제도를 만들 것인가. 요런 데에 관심과 목소리를 내야만이 이제 정말 이제 제대로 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개입할 방법이 많지 않은 게 문제 아닐까요, 또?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뭐 많은 부분 문제들이 저희가 개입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laughs> 많잖아요. 네. 하지만 이 문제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핵심은 그 시민들이 의료 서비스에 가지는 어떤 요구를 왜곡하지 말아야겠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응급진료, 지방의 필수 진료의 부족 문제를 의사수 단순 부족, 그 의사수 확대 이걸로 해결, 치환 논리로 가서는 안 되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그 제도를 개혁하는 과정에서 필수 의사 인력이 늘어날 수 있도록 설계를 하면 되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설계라는 게 또 정책 전문가들이나 이런 분의 몫이겠죠.
네.
근데 어쨌든 저도 그렇고 시민들도 그렇고 정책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저희들이 원하는 것을 제대로 해결해라. 이거를 정부, 정치권, 그다음에 정책을 만드는 분들에게 요구하는 게 우리의 몫이지, 그분들이 내온 어떤 대안 하나에 대해서 이게 옳다 그르다를 선택하는 게 우리의 몫인가, 이런 부분에서 저는 좀 고민을 하는 거죠.
네, 오늘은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 의대 정원 확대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게 참 쉬운 문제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란의 방향이 필수 의료 인력을 확충하고 우리 시민들이 이 초고령 사회에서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계획과 실현으로 나아가는 그런 방향이 됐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만큼 이 의대 신증설과 관련해서는 여러 이해관계를 가지는 세력들이 우리 사회에 많다. 이런 것도 같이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